동물 죽이고 다녀야 되나?
응, 당연하지.
응.
야생이니까.
근데 협동작 하고 싶은데.
아무것도 안 먹고 죽을래, 그러면?
<laughs> 어, 왜 안 때려줘?
<laughs> 렉, 렉.
아, 됐다. 고기 획득.
너, 너 오늘 하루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살 수 있어? 응?
어, 그건 아니되는 말이야.
야, 왜 이렇게 렉 걸려?
그,
뭐야, 누구, 아, 들어왔구나.
준호 현석이가 간다.
아우 아파.
아, 들어오면 또 렉 걸릴 텐데, 아.
지금 렉의 폭동.
어, 돼지, 돼지. 어제 현성이 있다, 현성이, 돼지.
그러다 언젠가 또 튕긴다.
어? 자, 나 스킨 안 먹었다.
지금까지 때리면 안 돼?
<laughs> 응?
때리면 안 돼, 때리면?
맘대로 해.
때리면 안 돼.
지금은 때리지 좀 말자.
싸우든 말든.
어디 사람
3시 10분 될 때까지 때리지
이거 렉 걸려.
왜 이렇게 렉 걸려?
마.
야, 렉 쩔어. 응.
그러니까 렉 안 돼.
내 음료수 잡수는 사람.
어, 나 유성이 안 때려줘.
야, 아, 왜 때려?
때리면 안 돼.
누구임?
야, 이현석 너 떠났다 들어올기.
됐다.
야, 떠났다 너 들어왔다 하지 마.
아, 하지마.
아,
아니, 나 그거 렉 때문에 계속 나가죠. 됐다, 이제.
왜 돼지고기 안 나왔어, 아.
준호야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뭐가?
나 달라진 거 없어?
들어와.
못생겼어.
어, 미소다.
아. 아, 렉 때문에 안 보여,
미소걸.
그것도 저작권 아니야?
화면이.
응.
야, 너 미소했냐?
이거. 아니? 나 미소 아니야. 하얀 색깔이 웃고 있는 거야, 그냥.
그 미소야, 누가 봐도.
야, 준호야, 네가 와서 봐. 아, 준호야, 지금 난이도 끄지 마.
나는 켰어, 지금.
야, 근데
지금 켜지 마.
지금 켜야지,
화이트맨이라고 진짜 뭐 있어.
이따 싸울 때 켜야지.
야생인데. 야생이잖아.
아, 지금 싸울 때
아,
아, 그럼 또
켜야지.
배고픈 게 겁나 많이 달아.
나가든지.
꺼져.
응, 걸어. 뛰면 빨리 달어.
아니.
뭐 쉬움이야, 그리고 이거.
지금이 뭐.
지금까지 돼지고기 한 개 먹고 살았어, 나야.
에이, 좀비야.
나 아무것도 안 먹고.
와,
야, 야, 신기해, 신기한 거.
응, 응.
좀비가 밤에, 아니, 아침에 돌아다닌다.
당연히 돌아다니지 안 돌아다니겠냐?
아, 답답해.
이 정도면 됐으려나?
어? 사과 주웠다, 사과.
내려가장.
사과 먹을래.
지금 누가 나까지 작작하라고 한 것 같은데.
야, 준아, 근데 이따 모일 때 어디에서 모여?
누구냐?
TP 하면 되지, 마스터 써가지고.
아,
마스터님.
그 다음 나가면 되잖아.
마스터 어때? 어.
형, 누구 마스터 들어가지고 황금사과 좀 뿌려줘.
안 돼.
아니, 고기 정도라도 뿌리자.
안 돼. 이거 야생인데, 야, 야생인데 이거 사기 쓰는 거 맞냐?
나 달리기 없어졌어.
없어.
봤다.
아, 그럼 너
난 사기 쓰지.
야, 내가 만든 극한 생존을 할래?
나가든지.
아니면 인내를 할래?
극한생존.
아주 극해.
극혐 생존 아니야?
<laughs> 그 귀여운 생각.
극한, 극한. 진짜 극혐이
극혐 생존.
야, 나 지금 나 동굴 찾았어.
아, 근데 그것도 또 이게
형 극혐 맞잖아.
야, 너 죽는다.
야, 나 익사도 안 돼, 익사도.
너 익사했어.
이상해.
너 익사했어.
그래?
익사했습니다. 나왔어.
와, 익사했는데 빠이렌 소리 나.
됐다.
아, 저기 TV에서 나오는 거야.
아니야, 밖에서 나는 거야.
얘 동생이 튼 거야. 동생이 TV 보는 거야 지금.
아, 일단 화로를 내 동생.
누구 동생? 준호 동생.
D D D D
아, 화로를 만들어야 돼 지금.
그러니까 일단 화로를 만들어서 고기부터 구우자고.
D D D.
아, 고기부터 구워야 돼.
아, 너무 서러워.
나 화로 만들 수 있어.
아니, 우리
아니야, 이거 각자 만드는 거야 이거. 도움 안 돼.
고기 정도 꺼내자 솔직히.
너 마스터 쓰면 안 된다.
안 돼.
안 써.
네가 직접 꼭 해야 돼.
하늘 발견했다.
야, 동맹 맺으실 분.
저요.
어.
저요.
야, 나 고기 있다, 고기 있다.
나 석탄 발견, 석탄 발견.
동맹 선착순 한 명.
고기 있다, 고기. 나.
형아.
야, 석탄 캐, 석탄 캐.
나 화로 갖고 있어.
아, 대본이 먼저
나도 화로 있음.
야, 화로는 누구나 갖고 있어.
말했어.
형아, 나랑 동맹하자.
어, 내가 먼저 했는데.
어?
형아, 나랑 동맹하자.
나?
어.
콜?
나도.
나 석탄 캐고 있다. 지금.
그다 분명 배신한다.
야, 준호야, 그럼 친구.
준호야, 내 쪽으로 와.
야, 준호야.
석탄 이렇게 됐지.
응.
준호야, 그건 돼, 그거 뭐지?
준호야, 내 쪽으로 오면은 고기를 주겠어.
사형.
친구끼리 같은 팀끼리 TP하는 거.
응.
안 돼.
아, 왜?
TP만 하기로 하자, 솔직히.
헐, 같은 팀 TP는 된다 해.
아, 대본 말만.
일종 팀 먹자.
대본 말만 좀.
어?
응.
아, 솔직히.
네가
근데
나 화로 있어.
말했잖아.
배신 같은 건 없다.
나 화로 있어.
배신.
야, 나 마스터 들어갔다. 준우 할게, 준우.
응. 야, 그럼 나 마스터 쓰자 그럼.
나 마스터 없는데.
그니까 마스터 다 쓰자.
응.
응, 맛있어.
김.
야, 나 13% 클래스.
아, 마스터.
야, 이거 하나 더 없냐?
나 마스터 있어.
없어.
아이폰이네.
텍스트 켜야지.
나 원래 태팩 있어 나는.
그것도
알아? 나도 원래 있는데 그거 14.0만데.
하고 싶다. 나 떨었다. 아, 서럽다.
맞다, 너, 씨. 나.
내가 배터리를 못 바꿔 딱 치는 게.
아, 서럽다.
왜?
서럽다.
요즘 최신 폰은 다 배터리 못 바꿔.
응.
응?
요즘 최신 폰인데.
형 거 못 바꾸지.
어, 내 거 못 봤어.
짜증나 그게. 그지?
왜 못 바꿔? 배터리를?
몰라, 그 칩만 뺄 수 있어. 열쇠 뭐 해가지고 그지?
응.
엄청 짜증나.
나도 그랬어.
아, 중지됐어.
어, 뭐야?
나 핸드폰 물에 한번 빠져가지고 치면 빼가지고.
살았지?
응.
근데 우리 마스터 스마일.
사기 없다, 사기 없다.
아니, 물에 빠져가지고 그래도 엄청난 기적이 있었어.
준우 그 뭐지? 때리면 준 튕겨갖고 다 나와지자.
어, 나가 0.14.0
아니야, 커.
아, 너무 서러워.
아니어서 안 돼.
내 파일 보내줄까?
아, 물. 핸드폰 물에만 안 빠뜨렸어도 7월 갈 수 있어.
응.
7월.
얘는 12분 남았어.
혼놈하고 쓸 수 있어. 어?
아, 좀만 더 늘리자.
그럴까?
응.
10분만 늘려, 10분.
그럼 에바인데 그럼.
요즘 몇인데?
아니지.
0.15.0.
그거 불법이야.
뭐가 불법이야?
응?
야, 안 그래도 렉 걸리는데 사람 들어가서 지금도.
0.15.0 불법이야.
그래? 아, 우표가 보내줬는데.
아, 불법이 아니라 사기판이야.
그러니까 사기.
<laughs>
야, TP 대문아.
날 돌리는.
그러면 얘는 친구가 사기 먹고 그럼 또 자기도
TP가 안 돼.
멀리 있나?
동생한테
복수한다면서.
그니까 멀리 있어.
가족한테 사기 먹었어.
야, 준호야, 너 텍스처 팩 예뻐.
어, 여기 쪽이다.
그래?
준호야, 너 이쪽으로 갔어.
Shader지?
몰라?
몰라.
Shader야, 지금 shader야, shader.
형아 나한테 TP 할게.
혹시 텍스처 아님?
어딨다! 준호야, 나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형 왜 안 들어와?
잠깐만, 나 화장실 좀. 아니, 그거, 나 그거.
야, 비켜봐, 야, 비켜봐.
나 모르고 준호.
야, 나 피가 2칸 남았어.
예, 맞어.
야, 현성아, 니는 왜 나한테 TP하냐?
또 나왔어?
아, 나 잘못 TP 했어.
죽여버릴 거야.
아니, 준우야.
어.
그거 하자.
걔 뭔데?
인메세이.
안 돼. 인벤 세이브 왜 해?
아, 왜? 인메세이
못해,
안 돼.
하자.
우리. 우리 못해.
인벤 세이브 안 돼.
아이고.
준호야, 나 고기 좀 먹으면 안 되니?
얘들아, 지금 보는
고기도 없냐?
응.
고기가 뭐야?
사람들이 불쌍하지도 않냐?
아, 나 아이템에서 그냥 솔직히 먹을 것만.
먹을 거 스테이크 5개만 챙기자, 그럼.
그래.
아, 대본말만 떠들었어.
그게 아니잖아, 지금.
아니, 네가 대본말만 들었잖아.
아, 더러워.
트레버!
야.
우리 동맹 있자.
야, 연어 5마리도 되냐?
아, 나 형이랑 먹기로 했잖아.
연어? 근데 그거 배고픔 잘 안 차.
나도
그래?
유태형이랑 동맹 먹었는데.
대분아,
야,
한 바퀴.
내려가자.
스테이크는 무한대로 할 수 있지, 추가.
안 돼.
안 돼.
어?
너 했냐?
아니, 그냥 버리면 돼.
야, 스테이크 사기야.
야, 준호야, 나 돌 좀 캘게.
아니, 준우가.
8원인 있는데 돌이요.
야, 한 세트만 이제 그럼.
한 세트도 안 돼.
아니, 7개라고요.
야, 한 세트면은 엄청 오래 사나.
아, 5개 꺼내라고.
아, 오케이.
아, 한 세트면 엄청 오래 사나. 엄청 오래 사나봐.
찾기가 어렵네, 눈.
너무 더워.
아, 스테이크 5개 꺼내래.
창문 열어도 되지? 준호야.
엽시다. 더워요.
응? 창문을, 야, 창문, 아, 좀 창문.
왜? 왜?
아니야?
야, 준호야, 우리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놓을까?
뭔데?
그럴까?
말을 해.
아, 좀 바로 공개서 좀 깔아.
아니야.
우린 스폰 포인트가 안 되네.
창문이 보험이 안 돼 있나 봐.
표지판 이렇게 해야 돼?
<laughs>
형 왜 시끄러워, 물.
아니면 에픽을 쳐.
응?
아니야.
나 지금 음료수 마셔.
준호가,
아, 또 잘못 TP했어. 아, TP 안 돼. 아, 게이드.
오야, 렉 걸려. 야, 내 거야, 이거. 목탄.
와, 퀄리티 쩐다.
응?
아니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알았어.
와, 와.
도대체 어떻게?
나무가 움직여. 와, 이거 예쁘네?
야, 횃불 없냐, 준호야?
석탄 만들어.
어, 맞다. 나 실수로 64개 해버림.
이 텍스처 한번 잘 만들었네.
석탄 만들어, 석탄. 석탄을 캐.
야, 벌써 아무것도 안 해도 벌써 10분 됐어.
한 명도 안 좋았어?
야, 내가 아까 철 여기서 봤는데.
철 캐, 철 만들기, 철 캐기 전에 일단 돌곡괭이를 캐야, 돌곡괭이를 해야 돼.
이거 뭐냐고. 안 되는데.
나무는 안 돼.
야, 횃불 설치할게, 대본.
야, 현성이가 안 떠, TP 안 했는데.
응.
그러니까 친구들이 떠나네, 이상.
아!
아까 멀리 있어서 그래.
젠장!
나 떨어지면 바로 죽는데.
아, 젠장!
왜?
Why?
형 이거 진짜.
수고.
와, 철이다.
아!
아, 저녁 되고 있어.
야!
저녁 때도 예쁘네.
젠장.
퀄리티가 좀 좋아.
야, 저녁 되면 좀비가 나온다는 거지.
알아.
Creeper 나와, 엔더맨.
야, 뭐야.
스켈레톤.
스페이스 솔저 렉 걸린대.
이게 뭐?
친구. 어, 떴다.
안 돼, 죽었어. 내 템 잃었어.
니템 잃었냐?
야, 여기 이리 와봐.
안 돼.
나 TP 할게.
붙어봐.
친구들이 떠납니다.
<laughs>
얘 너무 멀리 갔어, 나.
솔저, 아, 여기 있구나. 됐다.
여기 내려가자.
진짜.
어디, 어디?
오, 용암.
용암 조심해, 용암 조심해. 나 다이아 있을 것 같은데.
여기로 가자.
현성아, 너 어딨냐?
요즘에 왜
야, 석탄, 석탄, 석탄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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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카메라가 추가가 되네?
오, 저, 큰일 났어.
맞다, 맞다, 아이야.
진짜?
에, 너 근데 있잖아.
맞아,
다이아?
뮤지엄이라고 알잖아.
카메라라고 추가됐어.
뮤지엄.
아, 다이아라는 줄
뮤지엄.
야, 카메라 하면 안 돼.
알았잖아.
우연이가 그 뮤지엄
야, 누가
아, 아유.
하면은 그거 된다고 하지 않았어?
어때림 나 튕김.
뭐가?
뮤지엄이라는 거 그거 하면은 마인크래프트
응. 응.
야, 마녀 나왔다. 야, 마녀 예쁜데?
되지 않아?
마녀가 예쁘대.
왜? 안 돼?
아니, texture pack 때문에 예뻐졌다고.
왜 그래? 왜 그래?
아, 나 99 걸렸어, 나도.
뚜. 야, 나 철 하나만. 나 그럼 나 철검 만들 수 있어.
왜?
왜 그래?
나 형 안 떠.
알아. 나 아직 안 들어왔어.
알았어. 여기다가 그냥 설치해줄까, 철블럭?
다이아 발견했던 사람 누구야?
아니야, 아니야, 나 얻었어. 아!
다이아 누가 발견했어?
그러네.
철 줄까?
안 돼 있네.
아, 나 철 있어.
나 철 4개인데.
Creeper한테 터져봐야지.
그러게? 이거 안 돼 있네.
야, 니 템 다 잃었냐?
나?
이게 이상한 거야, 난.
준우야, 여기.
현석이, 현석이.
여기 이상한 거야.
너 인벤 세이브 됐냐?
아, 계속 튕겨.
진짜, 진짜 없어.
아니네.
팀인게 좋아.
그래, 뮤주 아니면 괜찮아, 뮤주 아니면.
팀인게 좋다고.
뮤주 아니면.
야, 누가 거기까지 살다했어?
소리도 계속 나가.
근데 이거 안 돼.
아니, 내가 마스터 때문에 튕겨져.
너 왜 자꾸 나가냐? 야, 거미!
뭐야?
야, 거미, 거미. 엄마 무서워.
엄마가
다 쳐도 돼?
엄마의 회초리다.
이거
어, 야, 쏘리, 쏘리, 쏘리. 오호, 나 피.
엄마의 회초리도 날 죽였다.
얘 자꾸 죽어?
왜 안 돼?
영타, 영타, 영타.
누구?
너.
나?
응.
아니,
또 구속 걸리지 갑자기?
야, 소현성 너도 들어왔냐?
아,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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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어, 씨, 이거 급류, 급류, 급류. 급류 쩔어.
야, 소현성 너 뭐해? 너 계속 죽냐?
준우야, 도와줄게.
사라졌다.
나 안 죽어.
잠깐만.
잠깐만.
뭐야?
이상한 소리야.
야, 일로 와봐, 너.
도와줄게.
소현성 일로 와.
아, 나 중지됨.
어?
응.
아, 어쩐지 내가 죽이더라.
아, 나 그냥 마크 할게, 나는.
그래, 그럼 내가 퇴폐하면 되지.
응.
아, 데리고 돌아와서 미안 정말.
아니, 이거 하고 있는데.
괜찮아. 준호야, 너 방송 계속 하고 있니?
아, 나 튕겼어.
사실 나보다는 무현이가 제일 잘 알아, 이거보다.
야, 준호야, 너 방송 계속 하고 있냐고.
응.
아, 그래?
너 그 15분 이상 되면은 그냥 나한테 카톡으로 보내.
근데 네가 나보다 잘하잖아.
아니, 나.
나는 하는 방법은 까는
내가
누구 이거 아는 분 이거.
방법까지는 잘 몰라.
형 이거 아는 분.
근데 이게 상해 버그 발 걸리니까 우연이한테 봐.
형, 준우 형 이거 알지 이거. 준우 형, 준우 형.
야, 들어와.
우연이가 버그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진짜 잘 잡아.
준우 형 이거 알지?
아, 그냥 해!
귀신이야.
뭐 아냐, 모르냐!
싹 잘 잡아.
야야야, 나 들어왔다, 들어왔다.
너 그냥 조용히 하고 있어.
형아, 다이아 찾았어?
아니야, 못 찾았어.
못 찾았어. 야, 다이아가 그렇게.
나 폭탄밖에 못 찾았는데.
아, 누가 다이아 찾았다 그래?
그니까.
야, 다이아가 그렇게 쑥쑥 나오냐? 다이아가 그냥 해가지고.
준우야, 나 야간 투시 좀 빨게.
야, 다이아가 그냥 깡깡깡 깨가지고 와 다이아다 이렇게 쉽게 나올 리가 있겠냐?
안 돼, 안 돼. 철이다.
세상에. 세상에 그렇게 나와.
현석아, 들어오렴.
오, 깜짝이야. 아, 또 이렇게 열리는구나.
우리 그냥 숨바꼭질이나 하자.
잠시. 잠시.
너무 게임만 해.
뭐야, 무슨 맵이야?
숨바꼭질 아직.
탈출맵이야, 탈출맵 이상한 거야.
왜?
이거 끝나고 해.
야, 나 여기 저번에 수요일날 막 여기 숨어있는데 진우가 띵동 내가 왔단다 못
야, 방송인데 뭐 그런 말을 하니?
내가 웃고 있는데 얘 못 찾아.
야, 20분 더, 아, 야, 그럼 20분 넘게 해도 되냐, 그럼?
아.
어, 야, 진우 올라왔다.
내 물어보잖아.
뭐?
20분 넘어서.